우리가 잘 몰랐던 고양이의 재미있는 특징 열 가지를 소개할게. 첫 번째, 냄새로 사람 기억함. 고양이는 사람 얼굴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냄새로 기억한대. 그러니까 너도 이미 고양이한테는 내 냄새로 등록된 거지. 얼굴 기억 못한다고 서운해할 필요 없어. 두 번째, 수염은 그냥 멋이 아님. 수염. 고양이 수염은 그냥 멋으로 다는 게 아니야. 이걸로 공간도 측정하고 주변을 느낀다네. 수염은 고양이의 숨겨진 초능력 센서. 세 번째, 물 마시는 스킬 장난 아님. 고양이가 물 마실 때 혀 끝으로 살짝 퍼올려서 중력으로 물을 흘려보낸대. 그냥 퍼 마시는 줄 알았는데 진짜 기술적으로 물 마시는 거였어. 네 번째, 사람이랑 대화하려고 운다. 고양이들끼리는 사실 거의 안 울어. 근데 사람들한테 뭐 말하려고 울음소리를 발전시켰다는 거. 사람 전용 대화 스킬이라는 게 진짜 신기하지 않냐? 다섯 번째, 발에서 땀난다. 고양이 더우면 어디서 땀 흘리는 줄 알아? 바로 발바닥. 긴장하거나 더우면 발바닥에 땀이 나서 살짝 촉촉해진다네. 여섯 번째, 달리기 진짜 빠름. 고양이의 달리기 속도 진짜 엄청 빨라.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다니까 올림픽 달리기 선수도 고양이 앞에서는 살짝 긴장해야겠지. 일곱 번째, 잠이 보약. 고양이는 하루 십육 시간에서 이십 시간까지 잔대. 이 정도면 잠자는 것도 능력이지. 이건 사냥할 때 에너지를 저장하기 위한 본능이래. 여덟 번째, 밤에 더 잘 보임. 고양이는 인간보다 어두운 밤에 육 배나 더 잘 본대. 그래서 밤에 갑자기 돌아다니거나 뭔가를 쫓아다니는 거지. 너보다 잘 보고 있는 거야. 아홉 번째, 꼬리로 말한다. 고양이 꼬리가 기분을 말해준다는 거 알아? 꼬리가 천천히 움직이면 기분 좋은 거고 빠르게 흔들리면 화났다는 거니까 눈치껏 피해야 돼. 열 번째, 높은 곳 덕후. 고양이가 높은 곳에 자주 올라가는 이유? 그게 바로 천적 감시하고 사냥감 찾으려고 그런 거래. 높은 곳에서 안전하게 세상 구경 중인 거지. 이렇게 고양이의 재미있는 특징들을 알면 고양이랑 더 친해질 수 있을 거야.